보자. 77번 봅시다. 77번. 77번을 보면 부분집합. A의 원소가 2, 4, 6, 8, 10 이렇게 있는데 부분집합의 원소의 합이 20 이상인 부분집합의 개수를 구하세요 라고 했어. 그러면은 원소의 합이 20 이상이래. 그렇지? 그러면 우리가 이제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냐면 부분집합이 총 32개밖에 안 되지. 바뀌냐? <laughs> 근데 <laughs> 몇 개 안 되니까 일일이 다 해볼 수도 있어. 다 해볼 수도 있어. 그런데 우리가 이제 20 이상을 구하는 게 더 빠를까? 아니면 20보다 더 작은 걸 구하는 게 더 빠를까? 라는 생각을 해보겠지? 근데 이거 원소를 다 합해봤더니 다 합해서 얼마가 돼요? 다 합하면? 그래, 30이 돼. 근데 합이 30인데 어떻게 구하는 게 더 쉬울 것 같아? 더 작은 걸 구하는 것보다 20 이상인 개수를 구하는 게 더 빠를 것 같지? 그래요? 그럼 결국 우리는 A에서 10 이하로 뺀다 라고 생각해도 돼요? 그지? 그러면은 이 부분집합의 합이, 부분집합에 들어있는 원소의 합이 10 이하의 개수를 구해도 충분한 거야? 20 이상을 구한다라는 것은? 그러니까 집합 2를 생각하면 여기에서 2를 빼면, 2만 빼면 뭐가 돼? 20 이상이 되지? 그지? 그럼 10 이하로 생각해주면 충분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럼 10 이하로 한번 생각해보자. 원소의 개수가 0개인 경우, 1개인 경우, 2개인 경우, 3개인 경우 이렇게 나눌 거야. 3개인 경우는 안 나오겠지만, 응? 안 나오겠지? 작은 거 3개 더해봤자 10이 이미 넘어가. 그렇지? 3개인 경우는 안 생길 거예요. 오케이? 그럼 빵개인 경우는 공집합 하나 있을 것이고, 한 개인 경우는 2, 4, 6, 8, 10 이거 각각 하나씩 다 될 것이고, 그렇지? 그 다음에 두 개인 거는 2, 4 되고 2, 6 되고 2, 8 되지. 2, 8가 되지? 10이니까 2, 10은 안 돼. 그렇지? 그 다음에 4, 6 돼요? 그럼 되는 거 있어요? 없어요? 없어. 그럼 총 몇 개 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있어요. 그래? 총 몇 개 있겠습니다? 10개 있겠습니다. 오케이? 총 10개 있겠습니다. 오케이? 알겠어요? 그 다음 봅시다. 그 다음 84번 봅시다.
84번 보면 채점 왜 이렇게 띄엄띄엄 되냐?
지금요?
뒤에서부터 가고 있어? 앞에서 가다가 또 뒤에서부터 바꿨어?
아,
<laughs> 84번 봅시다. 부분집합의 개수를 구하세요 라고 했는데 이거는 해집합이야. x라는 원소를 갖는데 x의 세제곱, 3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3은 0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은 이거에 뭐 구해주세요? 해 구해주세요 라는 거예요. 인수분해 하면 되지. X의 제곱으로 묶었더니 x 마이너스 3 되고 마이너스로 묶었더니 x 마이너스 3 되니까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3은 0 이렇게 구해줄 수 있어요. 그러면 되는 게 마이너스 1, 1, 3 이렇게 세 개 있는 거예요. A라는 집합은 마이너스 1, 1, 3 이렇게 세 개의 원소를 갖는 집합입니다. 부분집합 개수 몇 개예요? 잠깐만, 이거 x가 뭐예요? 자연수라는 조건이 있어요? 없어요? 있지? 그럼 뭐를 제외시켜야 돼? 그렇지. 얘를 제외시켜야 되니까 부분집합 개수 4개입니다. 라는 거예요. 2의 제곱개입니다. 그 다음 봅시다. 85번. 경민 있어?
네, 그 85만.
85번? 그 전에 있었어? 그 전에 있었냐고. 85번 전에.
아,
아, 있었어? 봅시다. 85번 보면 부분집합 중에서 모든 원소가 12의 약수로만 이루어진 집합의 개수를 구하세요. 12의 약수로만 이루어진 거지. 그지? 12의 약수는 뭐예요? 1 곱하기 12. 곱으로 표현할 수 있으면 되잖아. 2 곱하기 6, 3 곱하기 4. 약수 총 6개 있지? 20 이하의 자연수에서. 그러면은 이걸로만 이루어진 집합의 개수지. 이걸로만 이루어졌어. 그럼 이걸로 만들 수 있는 부분 집합의 개수 구해주면 돼요? 2의 몇 제곱? 6제곱이지. 근데 이걸로만 이루어지니까 뭐는 제외해야 돼? 공집합은 제외해줘야겠지. 그렇지. 그래서 2 6제곱 마이너스 1. 뭐입니다? 63. 다음 88번 봅시다. 뭐 앞에 몇 번이야? 앞에 몇 번이야?
어, 65?
65번. 65번 모르는 거야? 틀린 거야?
모르는 거일걸요?
65번 봅시다. 65번에 A라는 집합이 있는데 A, B, C 이렇게 있어요. 다음 중 옳은 것을 구하세요 라는 거야. 이거 원소 개수 몇 개야? 원소 개수 몇 개야? 경민아, 원소 개수 몇 개야? A라는 집합 원소 개수 2개? 원소는 A랑 집합 B, C 2개 있는 거야?
네.
그래. 1번. 집합 A는 A의 원소가 돼야 안 돼? 이거 안 되지. 이런 원소 없어요. 그렇지? 2번. 집합 B는 A의 원소가 돼야 안 돼요? 안 돼요. 이런 원소 없어.
알았어요.
봅시다.
4번이에요?
그 다음 봅시다. 그 다음 88번 봅시다. 88번 봤더니 A는 K 이하의 자연수야. 근데 1, 2는 반드시 갖고 3, 4, 5는 원소로 갖지 않은 부분집합의 개수. 그럼 다 적어봐. 이런 것들은. 5, 6, 7, 8 쭉 해가지고 원소의 개수, 부분집합의 개수가 몇 개입니다 라는 거야? 32개입니다. 2의 5제곱개입니다 라는 거야. 그러면은 1, 2는 반드시 포함하네. 1, 2는 반드시 포함한다 해야겠냐? 응. 3, 4는 포함하지 않네. 그렇지? 그러면은 반드시 포함하는 거나 포함하지 않는 거는 생각하지 않는다라고 했지. 그럼 이제 나머지 개수가 몇 개 있으면 됩니다라는 거야? 5개 있으면 됩니다라는 거예요. 그럼 5개니까 뭐까지? 10까지. 오케이? 그래서 K값은 뭐가 됩니다? 10이 됩니다. 오케이? 그 다음 봅시다. 92번 봅시다. 92번 봤더니 이렇게 됐어요. A라는 집합이 방금 전 문제랑 비슷한데 1, 2, 3 해가지고 N까지 있어요. 몇 가지 있을지는 몰라. B라는 집합은 1, 2, 4만 가지고 있어. 근데 이제 A, B가 있으면 X라는 집합은 B를 가지고 있고 부분집합으로 가지고 있지. 그리고 A의 부분집합이어야만 합니다. 근데 집합 X의 개수, 이 X가 될 수 있는 개수가 16개, 2의 4제곱개입니다 라는 거예요. 그렇지? 그럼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해보면 이렇게 쭉 있는데 반드시 B에 있는 모든 원소는 X에 들어있어야지. 그지? X가 반드시 가져야 되는 거는 1, 2랑 4를 반드시 가져야 돼. 그렇지? 그러면은 이제 X는 A의 부분집합인데 1, 2, 4를 반드시 갖는 부분집합이에요? 그럼 이제 몇 개만 더 있으면 돼요? 4개만 더 있으면 돼요? 그지? 4개만 더 있으면 되니까 뭐 5, 5, 6, 7. 그래요? 얘는 뭐가 되겠습니다? 7. 이렇게 구해줄 수 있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 93번. 93번을 봤더니 이렇게 되어 있어요. A라는 집합은 X라는 원소를 갖는데 X는 3K, 3의 배수예요. 근데 K는 3, 7 이하의 자연수예요. 자연수. 그러면 이제 이게 되는 게 3, 6, 9, 6까지 대입할 수 있으니까 18까지입니다. 라는 거예요. 원소의 개수가 6개입니다. 그래요? 그러면은 3 또는 6을 원소로 갖는 부분집합의 개수예요. 이걸 저번 시간에 했네. 3 또는 6. 기억나요? 3 또는 6이야. 이게 무슨 말이에요? 그렇지? 이게 이제 이것만 가질 수 있고, 둘 다 가질 수 있고, 하나만 가질 수 있는 경우. 이 세 가지 경우를 합친 게 3 또는 6이다 라고 했지. 근데 이제 둘 다 없는 것을 뭐 하면 된다고? 제외시켜주면 충분합니다 라는 거예요. 그럼 전체의 개수는 뭐예요? 2의 몇 제곱개? 6제곱개. 여기서 두 개를 제외시켜요. 오케이? 두 개를 제외시키고 생각한 거 빼주면 되겠지? 이거 빼주면 되겠지? 2의 몇 제곱? 4제곱. 오케이? 계산해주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 봅시다. 그 다음.